모르겠다. 어라? 아, 맵은 잘 나왔어요. 일단 맵은 미드위치. 어, 미드위치면 까마귀도 꽤나 쓸만할 것 같은데? 까마귀랑 집요한 사냥개랑 맹수랑 텃세는 모르겠다. 일단은 까마귀가 있어서 어떻게든 까마귀가 해줄 거예요. 누구세요? 까마귀 너만 믿는다. 어라? <laughs> 뭘 봐. 근데 까마귀 왜 이리 조용해? 이상하다. 다들 걸어다니나? 아, 물고구마님 안녕하세요. 까마귀 엄청 버그요? 아, 터진다, 터진다. 사람 한 명을 걸고 터지나, 터지나? 아, 여기 애매하네. 응? 여기 아니야? 잘 피하네. 동물 네 개요? 아니, 가끔 환기도 해야 되잖아요. 어, 바닥 되게 잘 보인다. 그래서 한번 해봤죠. 근데 다들 안 움직여? 아니네, 움직이네? 아니구나. 어? 어? 아니, 움직이는 거 맞는데? 이상하다. 음, 예능, 어? <clears throat> 갑자기 궁금하잖아요.
근데 진짜 까마귀에 뭐가 있나? 왜 이리 안 터지지? 흠. 뭐야, 한 명 더 있네? 어라? 플루, 플루, 플루티모? 맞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 아니야? 저거 살리러 갔나? 아무튼 팔로우 감사합니다. 지훈이 잘하는 사람 처음 본다고요? 어, 뭐야, 에이스를 살렸네? 어, 근데 지훈이 잘하는 사람 꽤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음... 몇 명 있지? 보통 지훈이만 천 시간 넘게, 음, 그것도 맞긴 한데. 어? 까마귀 들어오나? 어? 부상당한 사람이 왔어요. 쟨 여기서 뭐해? <laughs> 이상하다. 퍽이 너무 동물원이야. 아, 동물 키우고 있는 동물이 많아서. 아, 지지 페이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얘는 어디 갔어? 여기까지 왔네? 어라, 감사합니다. 아, 물고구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래도 물고구마보단 호박고구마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고구마가 달달해야 <laughs> 달달해야 맛있죠.
어? 왜 안 맞았지? 이상하다. <laughs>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어, 뭐야, 엘로디. 아니야, 엘로디 잡았었는데? 얘를 잡은 적이 없었나? 아닌가? 아, 얘를 잡은 적이 없네. 엘로디 잠시까지 만들었었네? 끝났나? 해치웠나? 어, 뭐야? 어, 살려줬어. 아직 안 해치웠네? 어? 지금 방금 머리 위에 시체 떨어지는 소리 들렸죠? 시체? 쏙? <laughs> 자, 일단 잡아주고. 그냥 인피니티 블라인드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저기 떴지? 까마귀 드디어 일을 하는구나. 어, 핏자국까지? 여기서 내려가서 여기로 가서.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어떻게 했어? 어, 이거 사람이었네? 어라. 네, 블라인드. 자, 아무튼 이렇게 동물 다섯 마리, 아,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와 함께 미드위치 올킬입니다. 블라인드.
이게 동물 다섯 마리? 어라. 네 마리, 네 마리. 아, 어, 왜 자꾸 다섯 마리라 하지? 이상하다.